아, 오늘 커튼콜 위크인가요? 아, 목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또 대답도 작게 해주신 건가? 아, 이거 아, 오늘 커튼콜 위크예요? 아, 왜요? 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잠깐만, 이거를 이거 나도 이거 올려야 되는데 이거를 아 이거 아, 이 텐션 끌어올려야 되는데. 좋아요. 아, 일단은 갑시다. 예, 자 여러분, 자 이거 준비하시고 여러분 준비하시고.
자,
아, 왜 벌써 끝난 건가요? 아니요. 끝난 건가요?
뭐야? 더 원해!
당연하지!
가자! 날개를 조이는 황홀한 마하고니 사랑은 치열하지만 공정하다네. 다른 밤이 오기 전에 문 열고 내 손잡아 모두 널 사랑할 준비가 됐어. 진과 위스키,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녀, 마하고니 그 누구도 묻지 않아. 거센 태풍 그 구름 피해가지 커피를 마시며 낚싯대를 던져.
마하고니
여기가 바로 어디?
마하고니
좋아요.
마하고니
내 도시
마하고니
여기가 바로
마하고니.
마하고니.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녀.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앵콜은 카메라 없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녀 마하고니 시간은 끝없는 자유 도시의 중심 축복의 땅에서 새로운 밤이 오길 기다려. 여기가 어디?
안 되겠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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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 Let's go!
참지 말아라. 생각 따위 말라는 생각 없는 것들의 말. Cause I'm the master.
나의 순간 가장 위대하다. And no tomorrow is another day.
속지 마, 참지 마. 그래봐야 마하고니야. 아무 날도 오지 않아. 생각해, 행동해. 힘들게 하는 모든 것을 참아선 안 돼.
내가 지금 생각 중인 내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키는 대로 하래.
그의
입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내가 지금 생각 중인 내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킨 대로 하래. 그의 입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세상을 위해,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그렇게 질서를 위해, 인생을 위해, 미래를 위해 그렇게.
사랑이 우주를, 사랑이 우리를 구하죠. 하나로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
하나로 할 수 있어요.
이토록 아름다운 사랑,
하나로 할 수 있어요.
드넓은 하늘을 날아올라 사랑이 우릴 구하죠.
한 시간 사십 분에 사.
잠깐만. 여러분, 아, 잠깐만, 커튼콜 잠깐만. 아, 이제 여기서 내려야 돼. 아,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내려주세요. 어차피 영상 자기 목소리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Let's go!
가자!
필승 고정석! 예, come on! 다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사진 찍어야 되니까 다 나와! 나와, 나와!
키보드 정다운!
나와, 나와! 예, 예, 예! 예! 어, 나 찍지 말고 저기 찍어, 저기, 저기! 저기 찍지 마!
기타의 서위사!
아! 아! 어! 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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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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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는 저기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그는 나올 수가 없어.
One, two, three, four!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저 너머의 기억은 절대 잊지 말게라. Six five six five six five
I love it.
six five six five six five.
Three. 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다시, 다시 더 크게, 다시 한 번 더. 목소리 너무 작아. 목소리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멈추지 마. 사랑을 시작과 상관없어. 형제여 다 영원히 너를 비추는 건 아니야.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형제여 너는 절대 잊지 마. Six, five, eight, six, five,
이, six,
five,
이, six, 이,
다 같이 예! 예, 예, 예. 준비됐어요? Thank you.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성원의 힘이 잠시만요. 자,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네, 네. 자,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서시고요. 자, 십 초 드릴게요. 십, 구, 팔, 왼쪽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왼 오른쪽 오, 사, 삼, 이, 일. 마하고니 해서 마하고니. 좋아요. 자, 이제 또 카메, 카메라다 넣으세요. 예. 이게 이게 좀 어둡잖아요. 어두워서 이거 조리개 값도 안 되고 이게 아이에스오를 높여도 감도가 너무 떨어져서 안 돼. 그리고 이거 셔터 스피드 너무 느리기 때문에 다 흔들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좋아요. 자, 뭐 이걸 돌렸던 건 아닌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카메라 다 넣으셨죠? 자, 아, 오늘 혹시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조용히 어둡지만 안전하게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앵콜곡 다 두 곡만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저희가 두, 두 곡은 정해져 있어요. 이게 limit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그러니까 마티네잖아요. 어쩔 수 없다. 좋아요. 자, 그럼 오늘 우리 불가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마. 예. 불가마. Let's go. 여러분 즐기세요.
시가 되고 당신은 연료가 되고 욕망이 네 몸을 태우기 시작해. 그렇게 내 쇼가 시작됐어. 와, 이거 뭐야?
달려 웃더라 바보처럼 불붙어 타고 있는지도 모른 채 너로 인해 내 쇼는 완벽해. 시선 보세요, 시선 보세요. 둘, 쓰리, 오! 이건 모두 거짓말, 어린애 장난. 이것은 유치한 꼴일 뿐이야. 지금 지금 이 세상 끝낼 거야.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아.
넌 보기 좋게 타올라고 준비된 하나의 나무 기도를 어떤 것도 이름 따위
허락할 적 없어. 모두 가져가겠어.
시간은 걷고 너는 불타올라. 소리 질러!
타올라라 바람처럼 흔들려라 불꽃처럼 더 높이 더 더 더 빠르게 불꽃놀이야. 타오르게 흔들리니 불꽃처럼 아무것도 절대 하지 않아. 불꽃 끝났어.
좋았어!
타올라라 마지막 불씨까지. 이거 알잖아요. 이거 알잖아요.
아. 세상에 너를 위한 답이 들어있을지 몰라. 이동사! 널 채울지라도 시작은 뭐든 괜찮아. 이동사!
복잡한 건 필요 없어. 무거운 규칙 따윈 잊어. 김찬종! 무엇이 널 채울지 시작은 뭐든 괜찮아.
가자 마하고니로. 한 번 더!
가자 Let's go, let's go.
가자 마하고니로. 가자 마하고니로.
필요해.
소리 질러!
Oh yeah.
들리는 그 모든 것이 정답이고 진리일지어다. 누가 뭐라 하든 상관없어. 신경 쓸 것도 없어.
거기 가면 모든 게 치료될 거야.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해.
가자
치료가 필요해.
가자 마하고니로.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소리 질러!
좋아요. 여러분 저녁 공연 있으신 종일반 하시는 분들은 잘 보시고 우리 집으로. 아, 여러분 마음 알아요. I love you.